미스 로즈, 미스 로즈. 그 다음에 이거는 신디 꿈에, 신디 꿈에. 얘는 파종이, 파종이 천국의 프린세스. 예. 잘라 삽목한 삽목둥이에요. 예, 잘 키워서 많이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얘는 블루연 꽃봉오리 맺었고요. 또 얘도 꽃봉오리 맺었어요. 이름은 뭔지 모르겠고, 여기 에스판타즈 꽃봉오리 한 개 더 맺었고, 저 안에 화인 오뉴월, 얘는 예거서스 보레. 지금 선반 밑은 불이 꺼질 시간이라서 어두워요. 예거서스 보레가 또 꽃봉오리 하나 나왔네요. 요렇게 있고, 여기 맨 위에 선반에 스텔라 사랑초 사랑비, 삽목한 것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첫 꽃이라 여리여리합니다. 여리여리하고, 또 제가 키우는 삭소롬인데 보라 삭소롬이지만 이름이 따로 있어요. 블루베리 크림이라고. 예, 저렇게 골드빛으로 속에서부터 나온답니다. 근데 빛을 못 보면 이렇게 초록으로 돼요. <laughs> 그래도 꽃은 피었네요. 한 송이 저쪽에도 피고. 얘들을 천대시 해서 그래요. 제라늄 키운다고 얘를 빛을 안 보여주고 또 물방울이 튀어서 이렇게 잎이 탈색이 됐어요. 예. 이거 키워서 다음에 스토어에 내놓을 겁니다. 이게 빛을 보면 또 잎이 속에서 저것처럼 이렇게 노랗게 된답니다. 노랗게. 꽃은 똑같아요. 여기 보라색, 보라색 이렇게 피거든요. 꽃은 똑같아. 예. 이거 빛을 안 보여줘서 지금 이렇거든요. 모종해놓고 한쪽에다 둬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또 요렇게 노랗게 될 겁니다. 노랗게 되면 좀 풍성하게 자라면 이 얼룩이 된 잎들은 밑에 좀 따주면 됩니다. 노랗게 만들어서 스토어에 내놓을게요. 얘는 보시다시피 여기 공중뿌리예요. 공중뿌리.
모체에서 공중뿌리가 나서 이렇게 심었는데 9월 3일 날 잘라 심었거든요. 지금 오늘이 17일이거든요. 9월 17일. 17일, 그러니까 한 15일, 14일 됐네요. 14일. 14일 만에 뿌리 나오면서, 공중뿌리는 심으면 뿌리가 빨리 나오거든요. 뿌리 나오면서 바로 꽃대 올려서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이런 공중뿌리만 생긴다면 얼마나 좋아요. 빨리 되고. 꽃이 이렇게 또 실하게 올라왔어요. 예, 얘가 메이킨이거든요. 얘가 메이킨이에요. 얘가 메이킨. 이것도 제가 삽목에서 계속 키운 거거든요. 모체 이 12호분인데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꽃대가 2개, 3개 이쪽에 있는 거 하고 3개 올라왔지요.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 사진보다 약간 짙어요. 색은, 꽃색은. 이 사진이 조금 더 밝게 나와, 살구빛으로 나와서 그런데 이거보다 약간 더 짙어요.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꽃대가 지금 하나, 둘, 세 개네. 이렇게 되면 꽃대는 금방금방 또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얘가 패션 초이입니다. 패션 초이. 꽃색이 이거보다 더 이뻐요. 더 이쁜데 이제 지금 이제 여름 지나느라고 얘도 모종을 다시 만들어서 합수 잘라 다시 만들어서 키운 거예요. 여기다 옮겨 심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이렇게 해서 또 1년을 날려고 모체는 이제 삽목하기로 하고, 근데 모체가 삽목 한번 하면 꽃이 작게 피어요. 적게. 크기도 적지만은 빨리빨리 안 나와요. 그래서 걔들은 나오면, 걔까지 나오면 모체로 삼기로 하고, 이제 얘들은 이제 삽수 잘라서 이렇게 다시 심은 거예요. 예, 꽃색은 더 이뻐진답니다. 이 색보다 더 짙은 핑크로 펴요. 그리고 얘는 릴리, 이름이 릴리거든요. 골드립에 이렇게 하얀 꽃이 피어요. 흰 꽃이. 아주 청초한 그런 모습입니다. 꽃이 피면 이뻐요. 얘도 여름을 잘 견뎌요.
예, 여름을 잘 견디고 이렇게 골드립이 참 예뻐요. 이래. 여기다가 골드립에다가 흰 꽃이 피면 더 참 고급스럽게 보여요. 예, 이렇고 얘는 빛보예. 빛보예 지금 보여드린 거 전부 삽목에서 다시 심어서 정식해서 지금 꽃이 핀 거예요. 빛보예. 빛보예도 색깔 참 이쁘지요. 예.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도. 예. 얘도 잎은 조금 밝은 색인데 이제 빛을 보기 나름이지만 이렇게 도장무늬가 선명한, 빛을 많이 보니까 이렇게 도장무늬가 선명하네요. 꽃도 앙증맞게 이뻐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얘는 미스로즈. 미스로즈인데 잎이 너무 많아서 제가 좀 따버렸어요. 식구가 너무 많으니까 화분은 작고 얘가 9호분이거든요. 제가 여름 삽목은 8호분에 주로 해요. 근데 얘는 좀 일찍 삽목을 했기 때문에 9호분에 심어졌어요. 그래서 먼저 자라서 잎이 너무 무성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잘라냈는데 이 잎도 조만간에 잘려 나갈 것 같아요. 잎이 이렇게 너무 크고 약간 이제 영양분이 그릇이 작으니까 부족해서 이렇게 노란 가장자리가 생겼는데 얘도 꽃 지고 나면 자를 거예요. 이 꽃이 지고 나면. 얘 미스로즈예요. 아까 미스로즈 한 개 더 있는데 걔도 잎이 약간 커요. 예, 빛을 많이 받으려고 잎이 좀 큰데 원래 조금 큰 편이에요. 근데 얘도 장미처럼 생겨서 그래서 미스 로즈. 예, 그 다음에 여기 선반 밑에 불이 꺼졌는데, 불이 다 꺼졌는데 여러 가지 꽃이 많이 있습니다. 얘는 레드 판도라. 레드 판도라도 아까 제가 모종 키운 거 보여드린 거 다 고만해요. 같은 동급생이거든요. 같은 때에 다 태어났어요. 얘는 뭔가 하면 앤틱 로즈. 예쁘다. 앤틱 로즈. 어휴, 장미 모양이 너무 이쁘네요. 앤틱 로즈. 예. 얘가 좀 흔하니까, 키워보신 분들은 흔하니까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이게 만약에 새로 나왔다면 장미 모양으로 생기는 꽃은 흔하면서 예뿐이지요. 예, 장미 모습을 잘 만들어주니까. 피었다 하면 장미 모양으로 만들어주니까. 그래서 앤틱 로즈. 예, 여기 또 가지 하나 나와서 다시 피려고 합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됩니다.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이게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인기 있어요. 꽃이 이렇게 이쁘니까. 또 뭐가 있나 하면 <laughs> 여기 얘가 뭔지 모르겠네. 메이킨 같아요. 메이킨이 이렇게 꽃이 잘 피어요. 예, 메이킨. 메이킨. 얘가 여름도 잘 나고 꽃도 잘 피고 꽃도 왕송입니다. 지금 나무가 이 모종분에 9호분에서 이렇잖아요. 여기 심은 지가 얼마 안 돼가 꽃이 이렇게 피는데 지금 벌써 꽃대 3개 올렸어요. 3개 올리고 이게 맨 먼저 피고 그 다음째 피고 그 다음에 얘가 세 번째 올라왔네요. 이렇게 작아도 꽃대 3개를 올렸답니다. 작고도 앙정만 꽃 잘 피고 꽃 화경도 커요. 예, 요렇게. 그 다음에 뭐가 있나. 이게 뭔가 하면 소쿠리 채로 꺼내 볼 건데, 얘는 신디꾸메 같아요. 신디꾸메 맞네. 신디꾸메. 잎에 이리 도장무늬 있고 꽃은 이래요. 신디꾸메. 얘도 꽃볼 크답니다. 아직 몸이 작아서 그렇지 꽃볼이 크답니다. 네, 요렇게. 네. 제가 이거 물 주는 물통이에요. 예, 어느 고수님이 알려줘서 이걸 저도 사용하는데 편해요. 안 그러면 물주전자에 몇 번을 뜨다가 나르는데, 여기 이거는 8리터짜리 제일 큰 거거든요. 여기에 6리터를 담습니다. 페트병 2리터 페트병에 3-5병에 3병 하면 그냥 들고 다니기 좋아요. 까뜩 8리터를 다 담으면 무거워서 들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해서 여기 예, 요렇게 생겼어요. 이 끝에 분사기도 있어요. 분무기도. 그런데 물 줄 때는, 약 칠 때는 끼어서 하고, 그냥 물 줄 때는 제가 이거 빼버리고 그냥 쫄대같이 쭉 나오니까 물 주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쓰고 있고, 이거 8리터예요. 여기 8리터. 이거 쓰니까 이거 크기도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요. 예, 쓰기 좋아요. 이거 제가 댓글 상단에 링크로 올려 놓을게요. 예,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는데, 작은 거 저처럼 많이 키우는 사람은 이렇게 큰 게 필요하지만 이거 6리터짜리도 있더라고요. 6리터 찾아서 링크 올려 놓을게요.
예, 그렇고 이거 신디 꿈에도 색깔이 참 이쁩니다. 삼삼하니 이뻐요. 얘도 꽃볼 큽니다. 지금 나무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예, 그렇고 얘는 또 뭐냐? 이거는 제가 키우려고 심어 놓은 건데, 얘 이름 뭐지? 정바람의 화원. 얘도 꽃이 참 모체가 좀 크면 꽃 진짜 꽃볼 크거든요. 정바람의 화원. 예. 정바람의 화원. 이것도 여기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12호분에. 예, 12호분에 제가 심을 거 먼저 준비해 놓고 키울 거 준비해 놓고, 얘는 화인 온유월 지금 어둡습니다. 저 안에 거는 뭔지 모르겠네. 소쿠리 채로 드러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얘는 송겨울. 송겨울이고요. 저 안에 거는 저게 뭐지? 저 안에 거 신디꿈이에요. 신디꿈에. 예. 얘는 뭐지? 화인 온유월. 예, 화인 온유월. 송겨울. 밤에 불을 환하게 켜면 또 이상하고, 밤에 불이 식물등이 꺼진 다음에 사진을 찍어야 이게 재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불을 끈 다음에 저녁으로 찍고 있습니다. 예, 그렇고, 예, 신디 꿈에 메이킨 앤틱 로즈, 어우러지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 다음에 미스 로즈, 앤틱 로즈, 미스 로즈. 예, 얘는 패션 초이, 예, 12호분에 심겨져 있어요. 그렇고, 예, 방금 9호분, 8호분 심어진 애들은 스토어에 올려놓을 겁니다. 예, 내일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쯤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제가 오늘 찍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얘도 분양할 건데 아츠히메 연핑크입니다. 아츠히메 연핑크. 얘도 9호분입니다. 9호분에 이렇게 지금 꽃이 폈어요. 예, 꽃이 폈고 제가 키울 거 하나 있거든요. 예, 아츠히메 연핑크. 지금 여름이라 색이 좀 희미하게 나와요. 봄이나 겨울에는 색깔이 진짜 온화하게 이쁘게 나온답니다. 예, 더 봉우리도 커지고. 그래서 얘도 똑같은 애거든요. 아츠히메 연핑크. 예. 얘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예, 이거는 제가 이거 키우려고 써놨네. <laughs> 써놨는데 보고, 아, 어디 하나 또 있을 거예요. 아, 이것도 분양에 올려놓을게요. 이 정도면 가격이 13,000원. 13,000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누군지 아시겠지요? 안나 자넷입니다. 안나 자넷이 꽃이 너무 이쁘게 피고 있어요. 여름이라 이렇게 활짝 핍니다. 겨울에는 꽃이 잘 벌어지지 않고 가장자리가 살짝 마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얘는 여름꽃이라 지금 제가 여름 계속 안나 자넷이 계속 피었었어요. 저한테는. 이렇게 이쁘답니다. 꽃대가 두 개 올라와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안나 자넷입니다. 안나 자넷이 어제 꽃이 좀 덜 핀 게 하나 있긴 했었는데 어디 갖다 놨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얘는 뭔가 하면 M 그린 그린 로즈입니다. 그린 그린 로즈인데 얘는 아직 삽목이가 없어요. 모체를 키우느라고 간신히 여름을 지났어요. 이렇고 또 저기 이샤마르스, 예, 여기 이샤마르스 있고, 여기는 뭐가 있나 하면 봄바람, 예, 봄바람이 있고, 여기는 아마빌리스입니다. 이거 이제 피었다가 살짝 시들려고 하네요. 제때 제가 사진을 못 찍어서. 아마빌리스 아주 앙증맞고 꽃 이쁩니다. 크고 꽃볼도 크고 필 때 보면 이쁩니다. 얘는 여름꽃이라 조금, 여름이라 조금 꽃이 색이 조금 희미한 편입니다. 예, 그렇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자랑 삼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파종한 아이인데 색이 장난이 아닙니다. 꽃색이. 얘가 라라 하모니의 씨앗을 받은 거거든요. 부비해서. 꽃볼도 큽니다. 이거.
꽃볼이 커요. 라라 하모니의 파종입니다. 꽃색이 너무 이뻐요. 근데 실물은 어제가 참 이뻤는데 어제보다 조금 더 살짝 색이 이제 시들려고 하는 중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름이 라라 프린세스라고 했거든요. 라라 하모니에서 첫 꽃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프린세스라고 지었어요. 라라 프린세스. 꽃도 푸짐하고 꽃이 러시아 꽃 형태예요. 꽃송이가 커요. 잎도 그렇겠지. 잎도. 예. 라라 하모니처럼 꽃도 크고 잎도 조금 그래요. 그렇고 아, 요거 이쁘네. 뭐가 이쁜가 하면요, 여기 하나 있는 게, 얘가 이름 뭐지? 미사르르. 예, 얘도 이뻐요. 미사르르. 이것도 제가 삽목 하느라고 해놨는데 아직 눈에 잘 안 띄어요. 뿌리가 아직 안 났나 봐요. 얘도 잘 키워서 삽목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미사르르. 미소예도 있고 미사르르도 있거든요. 근데 미소예는 잘 안 돼가지고 간신히 하나는 남아는 있어요. 얘가 이쁘더라고. 둘 다. 미사르르, 미소예 둘 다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애지중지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얘가 꽃봉오리 또 한 개 생겼네, 여기. 요거 피고 여기 하나 또 생겼네. 이렇게 해서 일찌감치 삽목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모체는 이제 삽수를 자르기 위한 모체로서 남겨두었어요. 거기서 꽃 피면 꽃도 잘 안 피고 자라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색깔 너무 이쁘잖아요. 얘도 삽목이를 많이 만들어 볼게요. 근데 삽목이를 빨리빨리 안 내주니까 모체에서. <laughs> 여름이라고 모체도 삽수를 곁가지를 잘 안 내줘요. 요즘은. 예, 이제 겨울 되면 잘 나겠지만 가을 되면. 그래서 얘도 많이 만들어 볼게요. 얘 색깔 너무 이쁘지요. 그리고 저는 분갈이를 다 끝냈거든요.
분갈이를 다 끝내고 여름에 분갈이를 했어요. 쉬고 있을 때 분갈이를 하자 싶어서 더운 날씨면 못하는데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놨기 때문에 분갈이를 다 했어요. 분갈이 다 마쳐서 지금은 별로 이제 할 일이 다 지나갔고요. 어제 제 파종이를 한번 더 보고 오늘은 더 이쁘네요, 얘가. 속에서 꽃봉오리가 하나씩 또 튀어 올라와 가지고 더 이쁘네요, 오늘은. 제가 여기 마른 거 몇 개를 따냈거든요. 따내서 자리가 비긴 했는데 그래도 뭐 이 왕볼은 변함이 없네요. 밑에 이렇게 송이가 많이 달려 있어요, 아직. 저번에도 피는 거 보니까 이거 다 피지도 못하고 말라버리더라고. 한참 걸려요, 이거 다 피려면. 다 피지도 못하면서 뭐하러 많이 만들어 가지고 <laughs> 제가 그랬네요. 꽃나무가 알아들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나무도 삽목이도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삽수도 곁가지도 짱짱해요. 잎이 크거나 너플너플하나 이러지도 않고 삽수도 짱짱하고, 예, 그렇게 많이 막 거추장스럽게 많이 크는 그런 애는 아니에요. 보니까 짱짱 맞으면서 앙증맞고 딱 그냥 우리가 집에서 키우기 좋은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이렇게 연두색으로 하나씩 쑥 올라오는 게 너무 귀엽고 기특해요. 이렇고, 얘는 송겨울. 송겨울이 이 흰빛이 많아요, 여름에는. 그렇고 얘는 뭔가 하면 미사르르. 얘도 미사르르예요. 꽃이 참 예뻐요, 얘가. 예쁘고. 그렇고 어제보다 밀필드 로즈가 조금 더 피었네요. 이렇게 조금 더 벌어졌네. 예, 이렇습니다. 예. 두 번째 선반입니다. 지금 보이는 게 아래 선반 이제 모체들을 키운다고 있고, 두 번째 선반에도 모체들이고, 꽃이 하나 둘씩 뭐 갑자기 많이 늘어났어요. 여기 보이는 얘가 봄바람이에요. 봄바람. 묵은둥인데 거기서 꽃이 나왔길래 그냥 냅뒀더니 저렇게 꽃이 피었어요. 근데 꽃이 크지 않고 작잖아요. 그래도 뭐 피워준다고 애썼으니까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의 꽃들, 제일 상단 선반의 꽃들.
저도 뭐 잘 키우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또 이쁘게 잘 키웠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또 고맙고 힘이 납니다. 여름에 얘들 돌보느라고 지쳤어요. 지쳤는데 또 아유 예쁘게 잘 키웠다고 하는 말 들으면 또 힘이 납니다. 힘이 다시 납니다. 그래서 꽃을 또 키우고 또 키우고 하나 봐요. 여기 메를레종2가 꽃이 지금 피기 시작하거든요. 예. 근데 송이가 별로 많지가 않아요. 이제 다음 송이는 잘 피게끔 잘 돌봐야 될 건데. 파인 오뉴월 얼마나 앙증맞고 이뻐요 이래. 나는 얘하고 엔젤릴리하고 비슷하거든요. 근데 엔젤릴리가 또 봉오리가 조금 더 크네. 근데 얘도 클라면 크답니다. 얘 꽃봉오리 만들어 갖고 있는 거 보세요. 예뻐요. 오뉴월. 오뉴월이고 얘는 어제 나스타시아 피에포브나. 색이 참 감동입니다. 얘는 안나 카레리나. 계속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이제 따주고 얘가 또 올라와서 또 준비 중이네요. 얘도 활짝 필 것 같아요. 비바로지타. 와, 진짜 우람하게 피었어요. 실제는 진짜 우람하게 실제 이만하답니다. 이만. 우람하게 피었어요. 이제 말라가니까 시든 것도 따줘야 될 것 같고. 예. 얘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오즈 빛 심쿵. 스텔라 종류인데 오즈 빛 심쿵. 예. 꽃대를 잘 올리네요. 또 많이 만들어서 삽목이를 많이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온도가 24도, 습도는 82%, 밖에 비가 왔으니까 습도가 좀 높네요. 다른 때는 50, 60 이렇거든요. 비가 안 올 때는. 예. 얘는 봄수채화. 여기 뒤에는 달빛 연정. 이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